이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16장 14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434면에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시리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신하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잘 타는 사람을 구하여 내게로 데려오라 하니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아멘. 시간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으로 양육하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첫 어린이가 울지 않아서 다 따라가는 어린이들이 울지 않은 것. 선봉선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해서 앞에서 고함치고 울면 그냥 해야 되는 줄 알고 다 따라오는데 6명 다 잘 해주셔서 감사하고, 유아 세례가 준다는 건 지금 출산이 줄어들고 있다는 현실을 잘 보여줘서 그 대신 적을수록 잘 길러야 된다는 책임감을 갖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어떤 말씀으로 나눌까 하다가 우리 교회에서 자라나는 어린이들을 다 축복하는 말씀으로 좀 정리를 해야 되겠다 싶습니다. 다 인생을 한번 살다 가는데 언젠간 평가를 받습니다. 역사 속에 수많은 사람이 살다 갔는데 평가를 받습니다. 그 중에 제일 좋은 평가받은 한 사람을 소개하는 게 다윗이죠. 사도행전에서 명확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내 마음에 들었다는 얘기예요. 오늘 유아 세례 받은 아이들, 그리고 우리 교회의 자녀들이 언젠간 한마디로 평가될 때 이렇게 될 수 있다면 내 마음에 들었어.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아이 내 마음에 들었지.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결론적인 평가입니다. 오늘 본문은 친구들이 다윗을 소개하면서 왕의 마음에 악신이 들어서 번민이 가득하고 요즘 말로 말하면 우울증 때문에 견딜 수 없었어요. 근데 사실 사울은 우울증이라기보다도 조울증이었어요. 조울증 때문에 너무 힘들어할 때 왕이 조울증을 냈다는 얘기는 결국은 나라가 그렇게 됐다는 얘기죠. 공격을 받기도 하고. 그때 이 왕을 어떻게 해결하지? 이 고민이 있었을 때 누구도 대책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웬 아이 하나가 자기 친구를 소개하면서 내가 아는 친구가 하나 있는데 얘는 이러고 한 얘기가 오늘 본문이에요. 언젠가 우리 아이들이 다 친구들이 쟤 이렇게 하면 소개받습니다. 어제 우리 손녀가 누구 얘기하면서 할아버지 걔는 선생님한테 600번 혼났어 그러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반에서 지금 3월달, 4월달밖에 안 지냈는데 걔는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앉아 하는 걸 600번 들은 아이라고. 그러니 걔는 똑바로 앉아잖아요. 이름이 뭐냐? 똑바로 앉아. 그렇게 인정이 된 거예요. 넌 그랬더니 뭐 자기는 혼도 났고 칭찬도 들었고. 근데 중요한 평가는 사람이 자기를 평가할 때 보통 조엘의 창문이라고 해서 네 가지를 얘기하는데, 내가 알고 남도 알고, 내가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남들도 그렇다고 생각하는 부분, 근데 나는 아는데 남은 모르는 내 내면의 세계, 남은 아는데 나는 모르는 부분, 남들은 다 나에 대해서 아는데 자기만 모르고 저렇게 사네. 그리고 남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친구들이 다 걔는 그런 애예요 라고 평가할 때 이 평가가 우리 아이들의 평가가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되죠. 첫째, 그 아이는 수금을 탈 줄 알아요. 그런 겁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악기를 다룬다는 겁니다. 바이올린 킬 줄 알아요. 걔는 피아노 칠 줄 아는 애예요. 그런데 악기를 다뤘다는 건데, 악기를 다룬다고 하는 얘기도 중요하지만 그 악기는 어떤 악기였을까요? 우울한 사울의 마음을 풀어주는 악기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악신이 떠날 정도의, 여러분 악기라는 게 참 재밌는데 똑같은 악기를 가지고 자장가를 치면 자장가로 틀면서 잠을 오게 만들기도 하고, 똑같은 음을 가지고 악기를 가지고 행진곡을 틀면 힘차게 행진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런데 똑같은 악기를 가지고 슬슬 그냥 산책하는 걸 하면은 천천히 천천히. 그래서 백화점에 가서 틀어놓은 음악을 보면 절대로 4분의 4박자 행진곡은 없다는 겁니다. 왜? 행진곡을 틀면 빨리 나간대요. 그래서 음악을 틀어도 들리는 듯 말로 트는데 그게 느리게 그냥 멍하니 서서 보게끔 음악을 틀어놓는다는 거예요.
악기를 다뤘다는 것보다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그 악기를 틀었을 때 한 사람의 마음속에는 악신을 몰아내는, 여러분, 한 사람의 영향력이 뭐냐? 한 사람의 마음의 악을 몰아내는 정도가 아니라 사회의 악을 몰아내는 사람도 있고 시대의 악을 몰아내는 사람도 있고, 다시 말하면 문제를 해결했다는 겁니다. 똑같은 음악을 가지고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도 있고, 그럴 때 다윗은 사울의 마음속에는 악신을 몰아냈다는 건 다시 말하면 악기에서 그런 음이 나왔다는 거예요. 음은 뭔지 아십니까? 마음에 느끼는 걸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악기를 다룰 때는 얼굴에 그 표정이 나타납니다. 그러니 이건 무슨 얘기냐면 다윗의 마음속에는 밝은 영으로 가득 찼다는 거예요. 그걸 그대로 표현할 수 있어서. 가끔 제가 기도해 줄 때가 있는데 아이들이 경연대회를 나가요. 이렇게 부탁할 때 기도해 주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 마음의 느낌을 표현하게 하시고 듣는 채점하시는 평가위원들이 그 음을 느끼게 해달라고. 그래서 똑같은 피아노도 폼 잡는 것 같지만 마음으로 느끼는 자기의 표현이 거룩한 영이 거룩한 영으로 몰고 가서 어둠의 영을 몰아냈던 게 다윗이라면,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 아이들이 영향력을 끼치되 어둠을 몰아낼 만한 내적인 힘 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아이들을 길러보면서 점점 느끼는 게 내 방법으로 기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으로 길러야 된다면, 하나님, 수금을 타는 아이가 되게 하옵소서. 그 대신 그 수금의 능력이 왕, 통치자의 마음까지 잡아낼 수 있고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 지도자가 뭐냐? 변화시키는 사람입니다. 리더라고 씁니다. 리더. 리더가 뭐죠? 끌고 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빌 하이블스가 말할 때 무슨 얘기하냐면 리더는 높은 사람만 리더가 아니고 어떤 때 보면 밑에 있는 사람이 위에 사람 다 조종합니다. 리더십. 그래서 위에서 권력을 가지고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떨 땐 애들이 부모를 다 움직여요. 밑에 사는 경우도 있고 친구들끼리 친구가 겨울어서 이끌어 가는데 성경을 보게 되면 다윗이 왕의 마음까지 움직였다는 것, 그거는 결국은 어린 아이일 때부터 리더십을 발휘했다는 거죠. 두 번째 이렇게 돼 있어요. 호기가 있는 사람이었다. 용기가 있었다는 거예요. 아이들을 기르면서 우리가 정말 기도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 담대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게 하옵소서. 성경의 모든 사람들의 쓰임받은 사람의 공통점이 뭐죠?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담대한 것.
자, 다윗이 드러난 계기가 뭡니까? 골리앗이 쳐들어왔는데 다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어릴 때부터 친구들이 말합니다. 쟤는 겁이 없어요, 이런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그래요. 누가 하냐면 먼저 손드는 사람이 결국은 발표를 하게 되고, 적극적인 사람이 일을 하게 될 때 일단 능력을 가져도 두려움을 가지고 있으면 그러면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제일 부모로서 걱정되는 게 뭐냐면, 아, 제가 왜 용기가 없지? 한번 좀 나가면 될 텐데 그걸 못 나가고 움칫거리고 있으면 옆에서 보는 부모의 마음은 정말 힘이 듭니다. 그런데 이럴 수는 있습니다. 용기와 배짱이 있는데 그게 성격인 것도 있습니다. 근데 다윗은 어떤 면에서 호기가 있었을까요? 있는 그대로 말한다면 다윗의 말처럼 나는 사자 입을 찢었다고 말합니다. 곰의 입을 찢었다. 용기입니다. 그 대신 거기에 배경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사람이 호기가 있습니다. 뭐냐면 배경만 있으면, 부모만 든든해도, 때로는 가진 게 있으면, 그러면 또 권세가 있으면 있는 만큼 배짱이 생깁니다. 그럼 우리 아이들에게 있어서 호기는 어디서 나와야 될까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이 함께 계심에 자기 스스로 하나님 나와 함께 계셔. 지금까지 오면서 점점 마음속에 갖게 되는 확신 하나입니다. 처음에 하나님과 함께 가는 목회라고 생각하면서 가면서도 일에 부딪힐 때마다 나 혼자 느낀다는 느낌이었는데, 겪을 때마다 하나님이 해결하신 걸 보게 될 때마다 이제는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믿음이 있으면 큰 산을 두고도 큰 산아 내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될 거라고 하는 용기, 호기입니다. 그래서 수금을 타는 애예요, 쟤는. 그리고 쟤는 용감한 애예요. 그렇게 평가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는 이렇게 돼 있어요. 무용. 무용이라는 게 춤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무술할 수 있는 용기. 쉽게 말하면 물맷돌도 던질 줄 알고, 쉽게 운동을 잘하고 태권도도 잘하고 이런 얘기입니다. 쟤는 건강해요. 그래서 물맷돌 하나 던져도 거기까지 갈 수 있으니, 다윗이 물맷돌 돌렸던 그곳에 가서 던졌던 곳에 딱 서 있는데 와, 얼마나 감격이 되는지. 사실 단 한 번 성지순례 갔다가 너무 늦게 그냥 얼마나 오만했는지 안 가도 다 하는 걸 뭐 안 가도 다 하는 걸 그러다가 <laughs> 막상 가서 서 있는 장소마다 느낌이 오는데, 다윗 서 있는 장소하고 골리앗, 그렇게 건너편을 했으니 언덕이 있어야 되거든요. 밑에 있으면은 건너편이라 쓰지 않게 돼 있으니 거기서 던지는 곳, 와, 저까지 던졌어? 아이가.
근데 평소에 그거 요즘에 아이들이 줄넘기를 할 때 줄넘기 그냥 나는 100번 했다고, 근데 옆에 난 X까지 했다고 막 이러면서 그걸 못할 때. 근데 쟤는요 바이올린도 잘하고요. 근데 제가 바이올린 켜면 애들이 다 춤춰요. 쟤는 대단해요. 쟤는요 겁나는 게 없어요. 사자가 와도 어때는 다 개만 봐도 겁내는데 쟤는 그냥 개가 오면 돌을 던져요. 이런 애가. 쟤는요 달리기도 잘하고요, 줄넘기도 잘하고요. 뭐 그런 얘기 아닙니까? 게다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구변이 있는 아이였다. 말을 어떻게 그렇게 예쁘게 하는지. 말을 많이 하는가 하고 적절하게 하는가 하고는 다릅니다. 어떤 사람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말이 많다는 얘기를 듣습니다. 근데 말이 많다고 능력이 있는 게 아닙니다. 적절하게 말하는 거지. 할 때 말아야 될 때를 판단할 수 있는 것. 또 어떤 사람은 안 합니다. 잘. 아주 안 해도 문제입니다. 어떤 사람은 가끔 합니다. 그런데 툭 던지고 끝내는 말. 또 오늘 여기서 말하는 구변이 뭐죠? 다윗은 성경 보게 되면 정말 말을 잘합니다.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할 때도 아버지 왜 그러시냐고. 한마디를 해도 남에게 위로하고 격려하고 대적하는 말이 아니라 상처 주지 않는 말. 아이들 보면 참 신기하죠. 말 한마디를 해도요, 그냥 남에게 기분 나쁘게 말하는 애들이 있는가 하면 정말 한마디를 해도 부모의 마음을 이렇게 녹여주는 애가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다윗은 어릴 때부터 쟤는 구변에 있는 아이예요. 말을 너무 잘해요. 그게 어디서 나타나면 시편을 보면 나타나고, 사울과 이야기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요압과 이야기할 때도 저거 심히 쳐 죽일까요? 그럴 때 놔두라고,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지. 성경 곳곳마다 우리 아이들 말 한마디가 겪어봤지 않습니까? 애들 때문에 말 한마디 속이 뒤집어지기도 하고, 얘는 왜 이렇게 행복하게 만들어주냐? 행복을 주는 말하는 아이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준수했다. 보기도 좋았다는 겁니다. 깨끗했다는 겁니다. 잘생겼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준수하다는 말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어린이 놀이터에 가보게 되면 애들 딱 도는데 뭐 옷은 다 지저분해도 얼굴에 가정적 분위기가 나타납니다. 어떤 애는 어두워요. 참 이상하죠. 얼굴에 나타납니다. 가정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나중에 나이가 40이 되게 되면 링컨의 유명한 얘기지 않습니까? 링컨은 장관을 선택할 때는 사진을 봤답니다. 왜? 얼굴 보면 40 정도 되면 자기 얼굴을 자기가 책임져야지. 뭐냐면 계속 분노를 하고 산 사람은 얼굴에 분노가 나타납니다. 가끔 교인을 봐도 참 편안한 얼굴이었는데 왜 저렇게 어두워졌을까? 삶이 어두워지면 나타납니다.
준수라는 게 뭘까라고 하는 겁니다. 잘생겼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준수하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게 뭐냐? 우리 아이들을 얘기할 때 언젠가 친구들이 말합니다. 아, 얘는요 악기도 잘 다루고요, 얘가 악기를 다루면요 우리가 행복해져요. 근데 얘는 얼마나 건강한지 몰라요. 게다가 용기도 보통이 아니에요. 애들 다 겁먹어도 얘는 겁을 안 먹어요. 근데 이유가 뭐냐라고 하는 걸 아이가 한마디로 정리해 주는 거예요. 얘한테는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이런 거였어요. 어떤 부모가 가서 그렇게 얘기하더군요. 아, 참 신기해요. 우리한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나 봐요. 언젠가 누군가가 우리 아이들을 보면서 누군가가 쟤는 돕는 것 같아요. 신기해요. 처음에는 어린 다윗이 볼 때 자기에게 함께 하시는 게 믿어졌는데 나만 믿어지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보기에도 인정이 될 만한 사람으로 자라갈 수 있다면, 우리가 아이들 위해서 기도할 때 그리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평가받게 하옵소서, 그렇게 인정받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길로 보면 알지 않습니까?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기도의 결과라는 거. 어떻게 하면 될까? 몇 가지 일을 설교하고 싶은데 우리 아이들을 기르면서 도대체 왜 다윗은 언젠가 그런 평가를 받았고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평가하실 때 내 마음에 들었던 사람이야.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 뜻을 저 아이를 통해 이룰 거야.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 뜻을 이루시는데 누굴 통해 이루냐? 내 마음에 맞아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 마음에 맞아야 쓰죠. 오늘 낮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목회할 때 초창기에 그 기도 많이 했어요. 하나님 마른 막대기만 들어도 역사하신 하나님. 지금 우리 아이들이 마른 막대기 같지 않습니까? 요즘 아이들 위해서 기도할 때 야베스 기도를 많이 합니다. 남들이 볼 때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제가 뭐가 되려나 싶었던 야베스 같은 아이. 꼴찌 중에 꼴찌 아닙니까? 얘네들은 지금 다 무능한 애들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하시면 기도를 들으셔서 다윗 다음에 존귀한 사람, 똑똑하고 탁월한 형제들 많이 있었지만 역사학자 에스라가 평가할 때 다윗은 제쳐놓고 쉽게 말하면 그냥 대한민국 사람이 유엔 총장이 됐어. 세계 대통령 됐으니 그건 제쳐놓고, 두 번째는 누구야 그랬더니 수많은 사람 많았지만 아이고 걔 참 어릴 때 앉아있지도 않고 떠들고 울고 뭐 돌아다니고 제가 뭐가 되려냐 생각했는데 그냥 한 거는 도대체 답이 없어서 기도밖에 한 거 없는데 하나님이 가장 존귀한 자로 만들어 주셨던 야베스, 그게 유다지파의 복이었던 거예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을까? 방법입니다. 결과를 그렇게 만들려면 성경이 우리에게 목표도 제공할 뿐 아니라 답을 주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 영광. 이제 아이들에게 끊임없이 가르쳐야 될 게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느냐라고 할 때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의 영광. 자, 골리앗이 쳐들어왔습니다. 왕이 얘기합니다. 땅도 주겠다, 내 딸도 주겠다고 엄청난 보상, 어느 누구도 나설 수 없습니다. 그 정도라면 목숨 걸고 나갈 만한 거죠. 그런데 누구도 못 나갑니다. 왜? 겁이 나서. 사는 게 중요한데, 살자고 하는 건데. 그런데 다윗은 사는 것도 아니고 죽는 것도 아니고 땅을 얻는 것도 아니고 공주를 얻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걸 용납할 수 없어서, 언젠가 아이들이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기준이 세상에 하나님을 가린다는 건 용납할 수 없어서 나를 통해 하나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다면, 목회하는 목적도 한 가지입니다. 남이 듣든지 안 듣든지 알든지 모르든지 간에 살아계시는 것 분명하고 나를 통해서 영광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성경이 말합니다. 죽든지 살든지 할 때 죽지 않고 살게 하시는 게, 만약에 죽는다면 내가 대신 죽어주겠다는 거예요. 이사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가 죽지 않으면 애굽을 대신해서라도 너는 살릴게, 이렇게 말합니다. 언젠가 하나님이 이 아이들을 기르면서 이 아이들을 보면서 내가 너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너는 나가면 돼. 한 가지만 가지고 있으면 내 영광을 위해 산다니. 요즘 에베소서의 핵심 아닙니까? 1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식을 주신 목적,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 예수님 못 박힌 것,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 성령이 임재하신 목적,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 만약에 그렇다면, 그래서 풍성함을 주신다면, 이 아이들이 평생 하나님의 풍성을 누리고 난 뒤에 언젠가 이가 30대가 될 거고 40이 될 거고 언젠가 70이 됐을 때 하나님 함께 하셨다고. 저도 유아 세례 받았습니다. 기억나진 않습니다. 받았다니. 우리 부모님이 받았다고 그래서 그냥 살아면서 나는 세례 받은 사람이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언젠가 내 삶 속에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신앙, 특별히 아버님의 절대적인 신앙, 오늘도 아침에 말씀드렸지만 참 말하기 곤란한 얘기였어요. 형님 손이 잘렸다는 얘기를 해야 될 정도로 주일날 그래도 자기는 병원에 아까 아들의 손이 잘렸는데, 손가락 잘렸는데 주일 성수한다고. 고집스러운 신앙.
뭐 그것 때문에 유아 세례 받은 거 아닙니까? 그 믿음 때문에 아기를 하나님께 바치고 나의 의지와는 상관할 거 없이 나를 목사로 만들어 놓고 밀고 가고, 어쨌든 부모가 목표로 했던 겁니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제가 가끔 말 안 듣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제가 참 말을 안 들었어요. 그러다 우리 아버님은 목사가 되려면 결혼하지 말고 오직 주님만 섬기면서 혼자 살라고 그랬는데 아내를 보는 순간 눈이 뒤집혀서 아내와 함께 지금까지 딱 지나가는데 와, 요 정도만 얘기할게요. 우리 아버지는 그런 마음이었어요. 하나님 앞에 바치려면 결혼하지 말고 그냥 혼자 하나님만 섬기면서 살아라. 나중에 알고 봤더니 왜 그랬냐 그랬더니 너네 엄마가 내 목회를 막아서, 여자가 막아가지고 그랬어. 둘째는 뭐냐? 하나님 영광만이 아니고요, 다윗이 하나님의 복을 받았던 마음 아시죠? 성전 지으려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집을 짓고 싶은 마음. 언젠가 저 아이들이 언젠가는 꿈을 꾸십시오. 저 아이들을 통해서 목사가 되라는 게 아니라 저 아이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는 하나님의 성전 하나씩 꿈을 꾸는 거죠. 성경이 이렇게 말하면 안 줘도 돼, 너는. 왜? 너는 지을 수 있는 사람은 아니야. 그래도 너의 마음을 보고 10가지를 약속합니다. 항상 그 마음이 오늘도 끊임없이 어떤 게 생기면 하고 싶어요. 왜? 마음을 주셨으니. 저도 우리 딸 이름으로 케냐에 가서 예배당을 여기저기 모든 짓는 데마다 알게 되면 헌금을 하는 거 말고 아이 이름으로 자기 헌금으로 자기가 들인 돈을 가지고 예배당 하나를 짓고 왔을 때, 그동안 예배당을 접었습니다. 강원도에서도 목회하면서 부산에 가서도 짓고 접었지만 아이의 이름으로 예배당을 하나 바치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건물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는 건물까지 지으면 더 좋고, 언제가 저 아이들이 하나님의 성전이 돼서 몸 자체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꿈을 꾸자는 얘기예요. 언젠간 저 아이들이 에베네셀 사장처럼 100개의 교회를 짓겠다고 잠자리가 없어서 상경해 가지고 갈 데 없어서 예배당 가서 잠을 자는데, 이렇게 잠을 재워주는 예배당 100개를 짓고 싶어서 신원 에벤에셀 박 사장님 나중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대잖아요. 하나님, 나 예배당 100개를 지을 수 있는 돈을 달라고 그랬더니 100개가 아니라 뭐 그냥 지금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100개가 넘었다는 말은 들었죠. 언젠가 저 아이들이 건물을 지을 수도 있고 몸이 하나님의 성전되어서 그 자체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인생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한 가지만 더 얘기하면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과 대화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요즘 우리 교회 애들 가운데 몇 명이, 우리 교회 애들 가운데 어린 아이들 몇 명 중에 초등학교 들어간 거 못 들어간 애들 중에서 천국에 대한 얘기를 하는 애들이 있어요. 신변 뭐 얘기는 아닙니다. 그냥 아이들이 교회 학교 들었든 어떻게 들었든 간에 자기는 이렇게 살겠다고 기도 제목을 가지고, 어머니가 너무 신기할 정도로 아버지는 교회 나오지 않는데 하나님이 너무 좋은데 천국의 얘기를 하면서 이건 어떻게 길러야 되죠? 이것 때문에 또 어머니의 신앙이 바뀌고 있어요. 아이를 보고 나서 자기 열등감에 빠졌었는데 엄마가 하나님을 생각하는 아이를 기르면서 요즘 나갈 때마다 그냥 젊은 여자가 나한테 악수를 내밉니다. 내가 거긴 받아줘요. 왜? 아이를 바라보면서 영적인 것을 이야기하는 어머니가 될 때 언젠가 이 아이들이 자라나면서 세상을 바라볼 때 세상 때문에 기준이 아니라 영적인 꿈 때문에 세상을 바라보고 영적인 기준으로 세상을 고쳐나간다는 꿈을 꾸는 아이가 될 수 있다면, 여러분 길러볼 마음, 길러볼 보람 있는 거 아니겠어요? 내가 그런 아이를 길러. 나는 그런 아이를 두고 기도하는 사람이야. 난 아무나 기도하는 사람이야. 나는 그런 애를 두고 기도해. 최소한 우리 교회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난 이렇게 기도한다고. 첫째, 하나님 마음에 드는 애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이 그냥 그냥 기르는 게 아니라 남들보다 잘하고 좋은 직장 갖는 걸 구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걔는 하나님 마음에 쏙 들어서 내 뜻을 이루고 부모의 계획을 이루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그러면 뭘 걱정이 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걱정되는 거지. 우리가 걱정하는 거는 쓸데없는 거고요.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를 보고 걱정해요. 아유, 쟤는 왜 저러냐고. 엄마라는 게, 할머니라는 게, 할아버지라는 게 저러고 있다고. 그래도 우리가 말씀이 답이니 말씀 못 들고 아이들을 바라보고 이영하는 기도, 응답하는 기도라면 이번 주 금요일부터 몇 주간 동안 하나님의 능력을 좀 묵상하게 될 텐데, 여러분 살아계십니다. 정말 살아계십니다. 그렇다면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이 하나를 못 기르겠습니까?
그렇다면 일단 목표를 크게 잡고 그 목표를 이루려고 다구치는 게 아니라 나는 할 게 없어서 기도만 한다고. 그때 할 게 없는 게 최고의 방법인 것은 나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체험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게 될 줄로 믿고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기릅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기릅니다. 하나님의 선물을 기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방법이 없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기도합니다. 기도의 사람 다윗처럼 자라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자라게 하시되 무엇보다 우리의 자녀들이, 오늘 세례받은 아이들이 하나님의 영광이 목표가 되게 하옵소서. 또한 땅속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목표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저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을 증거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생활 속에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 걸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